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이천이십이 년식 나잇스터 모델이고요. 컬러는 아, 역시 가장 인기가 많은 아, 블랙 컬러입니다. 이 모델은 예전에 많은 분들이 구입을 원하고 있는 아이언 팔팔삼이라든지 사십팔 이런 모델의 후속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외형만 보게 된다면 약간 아이언 팔팔삼과 같은 형태의 어, 바이크로 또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 새롭게 어, 수냉식 엔진으로 해서 나온 모델이고요. 아직까지 이 모델을 모르고 계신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아이언 팔팔삼이나 사십팔을 구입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 모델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현재 판매되는 가격은 이천육백구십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가격만 들으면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이 계신데, 새롭게 출시한 모델답게 어, 옵션 사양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는 전부 브레이크 등과 방향지시등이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앞쪽도 헤드라이트가 엘이디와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엘이디 방향 지시등으로 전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디지털로 볼 수가 있는 계기판으로 바뀌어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라이딩 모드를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옵션들이 이 작은 바이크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라이딩 시즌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크기가 조금 작은 모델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나잇스터 모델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